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년에서 신유년은요. 요즘 뭐 이런 말도 막 못 쓰게 하더라고요. 병신년이라고 해서. <laughs> 병신. 이게 아주 좋아요. 병신이. 병신년. 이 병은 이 집 안으로 태양이 그대로 들어온, 집 안에 태양이 꽉 들어찬 겁니다. 양기가 제일 충천할 때예요. 병, 갑을병정에서 병이. 신은요, 여기에 벼락입니다. 벼락. 벼락인데 단순히 벼락의 의미를 취한 게 아니고 이게 원래 벼락이 이렇게 칠 때 사람이 손을 가지고 꼭 펴고 있는 것 같다고 해서 펼신자예요. 펼, 펼신자. 쭉 펴다. 물건을 펴내다. 근데 이게 뭔 의미냐면 손이 그려져 있죠. 손으로 물건을 창조해서 인출한다고 하죠. 인출기라고 그러죠. 이게 옛날부터 쓰던 말입니다. 인출해낸다. 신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? 신이. 그래서 신 할 때 이걸 쓴 겁니다. 이게 윗상자고 하늘에서 은총을 내려서 보이지 않는 힘으로 만물을 인출해내는 존재를 신이라고 합니다. 만물을 창조해내는 거예요. 끝없이 끝없이 나오게. 그럼 이 신이 뭔 의미인지 아시겠죠? 이 그래서 이때 이게 왜 원숭이인지 아시겠어요? 동물 중에 손을 사람처럼 쓸 줄 아는 게 원숭이거든요. 손이 그려져 있죠. 그게 왜 가을에 있겠습니까? 가을은 열매 맺는 곳, 결실 맺는 곳, 손을 써서 물건을 창조해내는 곳이에요. 이해되시죠? 양기가 충만하고 물건을 만들어내는 에너지입니다. 병신이. <laughs> 좀 이상. 손을 잘 써서, 손을 잘 써서 병신이에요. 그래서 이 의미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해되시죠? 그럼 올해 뭘 해야겠습니까? 결실을 맺고 창조해내는 겁니다. 뭔가. 우리가 그동안 추진했던 일에서 양기가요, 진, 뭐죠? 진사오미를 통해 양기가 이제 갈 때까지 갔다가 늦여름을 지나서 가을로 들어오면서 그 또 그동안의 작업이 결실을 맺는 해예요. 여러분 하시는 일도 다 결실을 맺는 방향으로 추진해 보시고 나란 일도 그러길 바라고 특히 저희는 학당 일을 진사오미에 맞춰서 진사년간 유튜브 엄청 뿌려봤어요. 오미년에요. 실제로 그게 이제 각 가정에 침투하는 걸 봤습니다. 그럼 이 신유년에는 뭘 기다리겠어요? 어떤 결실을 가져올지 기대의 마음으로. 아무튼 여름 내내 농사 지었으니까 이제 가을에 열매, 어떤 열매가 맺어지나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요. 신유는 뭘까요? 이거 딱 보면 알겠죠? 술병이에요, 술병. 닭하고 아무 관련 없습니다. 이것도 원래 원숭이랑 아무 상관없습니다. 신유에 그 동물을 붙인 건 이유가 있어요. 유는요. 술이에요, 술. 술이 완전히 익은 술. 가을에 완전히 만물이 익어, 이제 결실을 맺는다는 겁니다. 근데 이걸 왜 닭이라고 했냐? 가을의 그 에너지가 결실을 맺는 에너지는요, 온화하지 않아요. 추상 같아요. 닭 보면 좀 무섭죠?
그 에너지를 가지고 닭이라고 한 겁니다. 닭이 그 에너지를 갖고 있어. 추상 같은 에너지. 닭 보면 도망가는 애들 많죠. 좀 매섭게 쪼아대는 그. 그래서 이 당사주에서도 닭은 천인, 칼날을 품고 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, 이 묘사하는 이유가 닭의 그런 날카로우면서 매서운 거를 보는 겁니다. 그래서 꼭 그것만은 아니지만 그게 이제 이 가을하고 통하니까 여기다 해놓은 거지 원래는 술병이에요. 즉 만물이 완연하게 숙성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올 해는 신유년은